네, 반갑습니다. 이번 종목은 성신양회입니다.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결국엔 한 번은 언젠간 상승을 보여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종목인데요. 왜냐면 이제 기본주택이나 관련해서 공공주택 등 건설 경기 회복 기대감에 따라서 주가가 어느 정도 박스권 라인을 이제 정리를 다 한 뒤, 도지형이 나온다면은 다음 장에 큰 수급과 재료가 붙는다면 이렇게 고점 돌파 매매가 쉽게 이용이 되는 구간이 있습니다. 일단 그런 구간에 있어서 전날에도 잘 차트를 유지를 했던 것 같고요. 장 초반부터도 오늘 누구나 다 알고 계시겠지만 수급 자체가 JP모건에서도 정말 좋았었고 전체적으로 잘 잡아갔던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서 매매를 충분히 참여를 하려고 했는데 어제 보유를 했던 종목들을 다 정리를 못한 채 또 신규 종목을 대응을 한다면 여기서 또 어렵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겠죠. 어쩔 수 없이 빨리 보유 종목을 정리를 하고 타려고 했는데 이미 다 이제 상승을 보여줘서 조금 먹을 구간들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승폭 마지막으로 3차 파동에서 상한가 구간이 좀 보였지만 그래도 최대한 기다렸다가 거래가 터진 만큼 저는 상한가를 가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보내주고 다음 장에 참여하거나 상한가가 안 될 경우, 대부분이 안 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기다려보는 게 좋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조금 한 시간차를 좀 두면서 16,200원과 16,000원, 15,900원 이런 구간대들을 설정해서 매매를 대응하는 게 좋겠고 11시 이후에 참여하는 것이 좀 좋지 않을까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보유하고 있지만 어느 정도 매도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해서 조금은 현금화를 또 하고 절반 정도는 보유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일단 시간에서도 조금 다소 떨어지곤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큰 틀은 벗어나지 않았고 월요일장에는 또 지루한 박스권을 유지를 하거나 아니면 오늘의 못다한 상승폭을 바로 한번 시세를 줄 수 있는 경우들도 분명히 있을 거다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거래대금도 많이 터진 만큼 기준 선들도 너무 좋게 만들어진 만큼 참여자들도 쉽게 대응을 할 수 있겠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이탈이 없다면 분명히 홀딩을 할 수밖에 없고 상승폭까지 넓게 한 5%에서 10% 정도는 더 확장시켜서 대응을 할 수밖에 없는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떨어져도 솔직히 걱정은 없고 시간에서 3, 4% 이상만 안 떨어지면은 괜찮다고 생각됩니다. 매수 기준 선들 뭐 기술적인 방법들도 많이 있겠지만 최대한 돌파 매매보다는 눌림자리와 그다음 지지와 저항선을 장중에 이제 형성이 되는 구간대들을 여유롭게 잡아내면서 확실한 구간에서 네, 너무 너무 쌓여있다고 아, 내 건 체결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으로 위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했던 가격대에서 기다렸다가 체결이 돼야지 그게 좋은 이제 매매 대응할 때, 손절 대응할 때 부담 없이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언제나 매수를 하면은 또 떨어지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최대한 기다려보면서 여유를 가지고 네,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성신양회도 목표 가격대는 이제 고점이다 보니까 어떻게 설정을 못하지만 그래도 기준선들 이것만 이탈이 없다면 그래도 버텨볼 만하다. 네, 그리고 신규 진입할 때는 또 여유 있게 최대한 뭐 16,200원, 15,900원 뭐 이렇게 이탈이 없는 이런 구간대들이 있잖아요. 네, 시간대별로 한 2, 30분마다 조금씩만 접근을 하는 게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비교 종목이라고 좀 애매하지만 이런 식으로 좀 지루할 수는 있어요. 네, 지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잘 그냥 참고하셔서 등락폭은 조금 다르겠지만 여유 있게 밑에서만 잡고 위에서 그냥 분할 매도하고 돌파가 갑자기 강하게 나온다 하면은 매도 좀 취소해서 여유 있게 대응하면은 네, 아주 쉽게 매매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종목 위주로만 잘 잡으셔서 네, 대응하는 것도 하나의 주식 매매 방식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잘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수급 같은 거 항상 잘 체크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오늘 외국인이 많이 잡은 만큼 월요일장에는 외국인이 다 매도를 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네, 감사합니다.